아, 이렇게 하면은 더 와야 돼.
야, 멋있네.
어, 잠깐만.
내가 이렇게 돼야 되나?
잠깐만. 그럼 난 더 내려야 되는데. 기다려봐. 아니, 아까 앵글이 앉아봐, 누나.
아유,
거기에 그럼 내가 이 정도? 봐봐. 요거야.
이거야?
어, 잠깐만.
<laughs> 난 뭐야?
거기서 봐. 아, 좀만 누나.
나 거의 최용만 쌤인데?
누나가 아니 자세 잡아봐.
나 이렇게 커?
어.
근데 넌 진짜 작다.
어. 요거야. 요 정도.
이거야?
<laughs> 어.
이게 뭐야? 그럼 넌 자켓 입고 자시고 할 것도 없네.
어, 아예 안 나오지 나는. 어.
너 거기 있어봐. 나 면사포만 가져올게.
어, 난 요즘 난, 난 자세 여기야.
어. 그러고 있어.
어.
면사포가 뭐야? 이건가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 하면 되겠지? 어. 맞아? 하자.
아, 앉아봐. 뭔가 매력에 빠져서 약간 내, 내 눈이 흔들리거나 내가 난 요 정도였어 딱.
어, 야, 좋다. 이건 부캐야.
어, 말 된다, 말 돼.
나이씨!
<laughs> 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앵글 좀 볼게.
네.
나 좀 더 더 내려가야겠지.
어, 눈은 보이는 게 웃긴 것 같아.
어, 또.
어.
그대가 눈을 봐봐. 내 눈 봐봐, 누나.
어.
난 요렇게 찍을게.
알았어. 아, 그래?
어. 됐지? 이제 누나 이제 자세 잡아. 누나 거.
어, 난 카메라 볼게.
계속 계속 구를게. 갈게. 계속 찍을게. 둘, 셋. 둘, 셋. 둘, 셋.
됐어?
봐봐. 좋은데?
어, 좋다. 야, 귀엽다.
어. 이거 잘 나왔지?
좋은데?
네, 좋아요.
Yes! 됐어?
또 각도 바꿔요?
어, 원래 버전? 아, 원래 버전?
원래 버전? 학원까지 나올 거면 원래대로 찍어요. 어, 어느 정도까지?
여기까지. 나 여기까지만 잘라도 되고.
아, 그 정도까지? 오케이. 거기야?
응. 하나, 둘, 셋 한테 올릴게.
그럼 내가 가만 볼게 한번. 앵글을. 아, 됐다.
아하하!
어.
겁나 웃기다.
됐어.
찍어.
아, 아 이게 어깨가 안 맞네?
<laughs> 야, 너 자켓 입어야지.
자, 이렇게. 아, 자켓.
야, 수염은 차마 그리라고 안 할게.
아, 그래도 되긴 하는데. 근데 안 살까봐.
그래? 아, <laughs> 겁나 웃기네.
근데 지금 하는 행동들이 <laughs> 무슨 예전에 진짜 산 사람들, 부부들이 야, 예전에 했던 거 해보자라는 느낌의 무슨 <laughs> 어.
어. 티비엔에서 했던 거 해보자.
어, 약간 볼게 앵글 좀. 잠깐만. 어, 됐다.
어.
어, 갈게.
<laughs>
<laughs> 된 것 같은데?
됐어?
어.
됐어. 아, 재밌네.
아, 웃기다. 아.
야, 한바탕 잘 놀았다.
<laughs>
<laughs>